네, 오늘 시월 JOLTs 구인이직 보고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인 건수가 칠백칠십사만 사천 건으로 집계가 됐고요. 보시는 것처럼 직전달 대비 삼십칠만 이천 건이 늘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상치가 칠백오십일만 명이었으니까 이를 상회했고, 다만 보시게 되면 뚜렷한 하락 추세에서 일시적인 변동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직전달 대비 반등했으나 사실상 의미 없는 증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구인 건수 감소 추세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구월달 수치가 하향 조정이 되었고 여기서 늘어나는 부분이 있으니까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따라서 실업자 수가 시월달 육백구십팔만 사천 명으로 직전달 대비 소폭 증가를 했고요. 이렇게 채용 공고당 실업자 수를 보게 되면 영 점 구로 계산이 되고, 반대로 많이 보시죠. 실업자 한 명당 구인 건수가 일 점 일 배로 집계가 됐습니다. 직전달이 뭐 소폭 하향 조정이 되었고 여기서 소폭의 변화가 나타났지만 큰 의미가 없다. 어느 정도 구인 건수가 줄어드는 가운데 나타난 그런 일시적인 변동으로 볼 수가 있고, 다만 저는 실업자 한 명당 구인 건수가 아직 일 배 이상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데이터 자체의 신뢰성을 그렇게 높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JOLTS는 생각보다 허술한 집계 방식이라고 제가 아주 오래전부터 강조를 많이 드렸고, 집계 방식이 상당히 모호하죠. 적극적인 구인 활동이라기보다는 에스엔에스 간단하게 올리거나 동료나 지인들에게 인맥을 통한 구인 활동도 포괄적으로 인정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모호한 기준들로 인해서 사실상 수치가 부풀려지거나 축소될 수밖에 없는 한계점을 갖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부정확하다. 이런 얘기는 클라우드 샴 경제학자도 동일한 얘기를 했고요. 따라서 지금 보시게 되는 JOLTS 구인 이직 보고서가 절대 레벨 자체의 흐름이 어떻다 이거보다는 뚜렷한 방향성을 어딜 가리키는지 이게 더 중요하다 이렇게 봐야 되고, 게다가 응답률 자체도 코로나 이후 급격하게 줄어든 모습이기 때문에 신뢰성에 대해서 상당히 계속 지적을 받을 수밖에 없다. 더불어서 JOLTS 구인 이직 보고서를 선행해서 볼 수 있는 게 민간 부분 채용 공고를 올리는 Indeed 취업정보 사이트의 추이를 보게 되면 우리가 선행해서 볼 수가 있는데 십일월 이십구일자 기준으로 흐름이 이렇습니다. 이때 지난달까지만 하더라도 정체 구간이 뚜렷하게 보이다 그를 이탈을 해서 하락세를 보였는데 전반적인 추세를 좀 길게 보게 되면 여전히 감소세가 진행 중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뭐 소폭이나마 정체되는 모습을 보인다 이렇게 해석될 여지가 있지만 좀 길게 보게 되면 뚜렷하게 줄어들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물론 시월달 이후에 증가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지만 아직은 이 추세가 반전될 그 정도의 모멘텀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결국엔 JOLTS의 구인이직 보고서의 흐름이 뭐 이런 방향으로 가게 될 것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적으로 섹터의 변화를 보게 되면 결국 팬데믹 이후 고용을 주도했던 것은 의료 서비스업 일자리인데요. 이번 달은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만 오천 건 정도 늘어나는 흐름이었고, 더불어서 정부 일자리도 오천 건 정도 변함이 없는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따라서 이런 소폭의 증가세가 나오긴 했지만 모두 직전달이 상향 조정이 된 부분에서 나온 변화고요. 다만 더 중요하게 봐야 될 민간 고용에 있어서 변화는 오히려 직전달이 하향 조정이 됐습니다.
보시면 이 부분이죠. 구월달이, 구월달이 육백오십만 천 건으로 지금 하향 조정이 됐는데 애초에는 육백육십이만 육천 건이었거든요. 십이만 오천 건이 하향 조정이 됐다. 이런 부분에서 고용의 변화의 의미를 찾을 수가 있고, 시월달 채용은 직전달 대비 이십육만 구천 건 줄었습니다. 보시면 소폭의 등락을 보이면서 전반적인 채용 건수는 감소 추세를 유지하고 있고요. 오백삼십일만 삼천 건 기록을 했고, 전체 퇴직도 직전달 대비 육만 오천 건 늘어나긴 했습니다만 전반적인 감소 추세가 유지 중에 나타난 그런 변화고, 이직자, 자발적 퇴직자 보시게 되면 직전달 대비 좀 큰 폭으로 증가된 것이 나왔습니다. 이십이만 팔천 건이 늘었는데 직전달도 소폭 상향 수정이 된 거에서 꽤나 큰 폭의 증가분이 나타난 것이죠. 다만 이런 부분이 일시적인 변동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그런 부분이고, 해고도 지난달 대비 더 감소했습니다. 해고가 줄었다라는 것은 고용시장의 위축이 좀 완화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데, 어느 정도 정체 횡보되는 그런 그림을 보여주고 있고, 엠오엠 변화 확대해서 보시더라도 뭐 직전달 대비 마이너스 구 점 삼팔을 기록했지만 뚜렷하게 방향성 없이 정체 횡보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다만 해고 데이터는 전형적인 후행이죠. 경기 침체의 결과로서 반응이 나타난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시월 해고율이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구월달 일 점 이에서 더 떨어진 것이고, 다만 직전의 경기 침체와 비교를 해드리면서 제가 쭉 설명을 드렸었죠. 이런 해고율의 변화를 갖고 우리가 선행해서 경기를 판단할 수가 없다라는 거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을 드렸었고요. 더불어서 전반적인 해고 레벨이 다운되고 있다라는 것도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실업자라든지 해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의 레벨 다운되는 부분을 좀 이해를 갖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더불어서 시월달 챌린저 해고 건수는 엠오엠으로 이십삼 퍼센트 정도 줄었습니다. 보시면 이런 흐름이고, 와이오와이는 오십일 퍼센트 늘어난 그런 모습입니다. 오만 오천육백 명가량을 해고 건수로 기록을 했습니다. 정체 횡보되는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시월달 평균 주당 노동시간도 삼십사 점 삼 시간으로 뭐 낮은 구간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구인율과 고용률 추이 보시게 되면 팬데믹을 지나면서 구인율과 고용률의 간극이 벌어졌다. 이런 부분이 구인 건수의 허수 집계 가능성을 높인다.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 채용 건수의 흐름 보면 이 증가폭과 차이가 많이 납니다. 구인 건수는 많지만 실제 채용 건수 보시게 되면 오백삼십일만 삼천 건에 불과했거든요. 팬데믹 이후에 폭발적으로 늘어났다고 하더라도 육백만 후반대에 그쳤습니다. 팬데믹 이후에 천이백만을 넘어갔던 구인 건수의 집계 방식이 재택근무로 인한 중복 게재라든지 기본적으로 허술하게 집계되는 JOLTS의 모호한 기준들의 영향으로 나타난 그런 괴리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시월달 고용률은 삼 점 삼이 나왔고 구인율은 사 점 구가 나왔습니다. 직전달에 비해 더 높아졌는데 보시면 구월달 구인율이 사 점 오가 나왔어요. 이 사 점 오라는 것은 의미가 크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월러이사조차도 구인율이 사 점 오를 하회하게 되면 실업률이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다. 이 베버리지 곡선 갖고 언급을 많이 했었고, 이 베버리지 곡선 관련해서는 이게 시계의 역방향이기 때문에 구인율이 줄게 되면 실업률이 높아지는 이 임계점이 구인율 사 점 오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데, 지난달은 사 점 오, 즉 실업률 상승이 촉발될 수 있는 수준까지 떨어졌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이번 달 이게 사 점 삼으로 하향 조정이 됐어요. 그리고 나타난 사 점 구로의 증가기 때문에 사실은 의미가 퇴색될 수밖에 없고, 중요한 부분은 구월달 이 사 점 오를 하회해서 사 점 삼으로 재차 하향 조정이 나타났다는 점, 베버리지 곡선상에서 실업률이 치솟을 수 있는 그 임계점 부분에서 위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 컨퍼런스 보드의 노동격차 흐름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전반적인 긍정적 평가가 줄고 부정적 평가도 줄었지만 서로 이런 부분이 상쇄가 됐죠. 따라서 노동격차는 십팔 점 이 퍼센트 포인트인데 직전달이 큰 폭의 하향 수정이 있었고 여기서 늘어난 거기 때문에 사실상 두 달 연속 노동시장이 개선됐다 이렇게 평가하기는 좀 어렵고, 오히려 지난달에 큰 폭의 하향 수정 이런 부분을 더 중요하게 체크를 해야 된다. 더불어서 구월달 데이터가 이십일 년 삼월 이후 최저치까지 떨어졌던 노동격차라는 점을 놓고 봤을 때는 사실 이런 변화가 큰 의미를 두기는 어렵다 이렇게 봐야겠죠. 따라서 전반적인 흐름 자체는 노동시장이 현재 둔화 위축되는 방향은 맞지만 급격하게 변화가 나타나는 그런 모습은 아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월달 구인이직 보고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